40, 50대 연예인들 보면 20, 30대처럼 보이는 연예인들 많잖아요. 궁금하기도 하고 많이 부러우셨죠? 연예인분들이 많이 받는 시술은 시술인 것 같습니다. 피부에도 물론 좋지만 폐라든지
간, 뇌, 관절, 혈관, 만성 피로, 항노화.
이런 부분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연예인이라면 필수적으로 받을 치료라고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동안지킴이 동안멘토 김보선 원장입니다. 40, 50대 연예인들 보면 20, 30대처럼 보이는 연예인들 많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많이 부러우셨죠? 타고난 것도 물론 있겠지만 그분들이 정기적으로 하는 시술, 화장품이 있습니다. 오늘은 연예인들이 절대 풀지 않는 관리 방법에 대해서 오픈해 드릴까 합니다. 저는 연예인분들이 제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믿지 않습니다. 특히 What's in my bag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저도 솔직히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찾아보면 <laughs> 100% 광고 모델이거나 그거를 소개하는 대신 광고 수익을 받고 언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솔직하게는 보통은 연예인분들도 제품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광고하는 제품은 잘 안 쓰고요. 피부과 원장님이나 아니면 에스테티션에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연예인분들은 명품 화장품 제품을 선호합니다. 주로 시슬리 브랜드에 있는 토너와 크림 제품을 선호하시고요. 그리고 저도 사용하고 있기는 하지만 스킨수티컬스 퓨어 비타민 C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몽이라는 고급 스파 브랜드도 있죠. 거기에 renewing 팩이나 선크림 이런 것들도 상당히 잘 알려진 제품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샤넬에서는 facial 오일이나 바디 오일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제품들은 평균 금액이 40만 원 그리고 50만 원 그 정도 되거든요. 솔직히 우리는 잘 사용할 수가 없는 게 현실이죠. 그래서 이런 좋은 성분들을 혹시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홈 케어 루틴에 나온 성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얼마 전에 한예슬 배우님께서 솔직하게 풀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울써마지랑 리쥬란 받는다. 네, 맞습니다. 청담동의 대부분의 이제 피부과 클리닉에 들어가 있는 장비들은 울써마지 기본으로 세팅돼 있고, 리쥬란 같은 경우도 우리 일반인들은 보통은 2cc 맞습니다. 하나 열면 2cc 나오잖아요. 근데 솔직하게는 10cc 이렇게 <laughs> 많이 맞습니다. 몇 바퀴 돌리고 이중턱 목까지 다 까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시술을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너무나 기본적인 거고, 그리고 지금은 일반인들도 다 알고 그 정도 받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받는 시술은 실루엣 소프트라는 실리프팅 시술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연예인분들은 흉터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세요. 그래서 성형수술은 거의 꿈을 꾸지 못할 정도로 위험 부담이 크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탄력이 늘어지죠. 연예인분들은 인간이니까. 하지만 올리고 싶을 때 울써마지로는 충분하지가 않아요. 울세라 같은 경우는 그 자리에서 다시 딱풀처럼 뼈에다가 조직을 붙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위에 방향으로 올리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실루엣 소프트 같은 경우는 조직 재배치, 지방조직 재배치술이라고도 불리거든요. 그래서 늘어진 조직을 갖다가 다시 앞볼 부분으로, 심부볼 부분도 다시 위에 방향으로 이렇게 조직을 끌어서 위에 방향으로 재배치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연예인분들이 휴식기에 많이 선호하는 시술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온다 리프팅 장비인데요. 요즘에 청담동에 가장 많이 깔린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핫한 시술이기도 하고요. 이 온다 제품은 이제 얼굴 facial 관리도 되지만 이제 body contouring도 같이 될 수가 있어서 우리 연예인분들은 일반인들보다 body 쪽 시술을 훨씬 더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body contouring 하는 목적으로도 요즘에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 장비가 요즘에 연예인들에게 핫한 이유가 있는데요. 통증이 일단 없어요. 그리고 다운타임이 없어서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고, 그리고 수면 마취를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선호하시는 것 같고, 티타늄 레이저 있잖아요. 그 장비도 연예인분들이 되게 좋아하셨었는데 유지기간이 짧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받아봤을 땐 저는 한 3일 정도 <laughs> 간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좀 더 유지기간이 길고 안 아프고 또 일상생활 바로 가능한 온다 장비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줄기세포 정맥주사 치료인데요. 예전에는 줄기세포를 이제 배양을 해서 다시 정맥주사를 했어서 그거는 불법이었죠. 근데 최근에 개발된 방법은 합법적인 방법으로 바로 fresh한 줄기세포를 바로 팔에다가 맞는 방법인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우리 팔에서 피를 뽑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원심 분리기에 돌려요. 돌리게 되면 줄기세포, 성장인자, 그리고 또 다른 좋은 성분들 이렇게 층이 다 분리가 되는데, 그걸 다시 또 다 하나하나 따로 뽑아서 다시 정맥주사로 넣어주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왜 이 비싸고 피도 많이 뽑아야 되는 이 시술을 연예인분들이 받을까요? 그 이유는 피부에도 물론 좋지만 전신의 세포가 항노화, 젊어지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폐라든지 간, 뇌, 관절, 혈관, 만성피로, 항노화 이런 부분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연예인이라면 필수적으로 받을 치료라고 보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바로 필러 시술인데요. 필러 부위는 주로는 입술 부위, 그리고 애교, 그리고 관자놀이, 그리고 바디 필러 이런 부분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특히나 아이돌은 입술과 애교는 대부분 하고 있고요. 남자 연예인도 윤곽주사 그리고 입술 필러를 많이 맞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필러에 대해서 거부감 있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아직도 연예인분들이 필러를 선호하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반영구적인 것보다는 연예인분들은 가역성이 있는 것, 즉 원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안전한 치료를 선호해요. 필러는 위험한 시술 아니에요? 아니요. 그거는 제대로 된 검증된 제품을 아주 술기를 제대로 하게 된다면 그래도 안전한 치료에 속합니다. 그 대신에 제품 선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주로는 엘러간사의 주비덤 제품이나 갈더마사의 레스틸렌 제품과 같이 오랫동안 사용되었으며 부작용 사례가 현저히 적은 안정성이 보증된 제품을 사용합니다. 얼굴 수술은 이미 유명세를 탄 이후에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관리해서 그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게 목적이죠. 특히 배우는 더더욱 수술을 꺼립니다. 수술을 할 경우에는 정말 자연스럽게 한다고 해도 수술 흉터를 감출 수가 없고요. 근육들의 배열이 미세하게 바뀌기 때문에 감정 표현을 할 때 부자연스러워 보이고 기존의 이미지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수술하는 부위가 딱 하나 있는데요. 여배우분들은 정말 어쩔 수 없이 대부분 가슴 보형물 수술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순수한 이미지여도 거의 하시는 것 같고, 특히나 섹시한 이미지로 설정됐다면 바디 필러, 힙 필러나 골반 필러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연예인분들은 단발성으로 갑자기 뭐 나 써마지 받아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연간 루틴, 스케줄표가 있습니다. 영향력 있는 위치가 될수록 항상 준비된 자세로 스케줄을 짜서 일하듯이 관리하는데요. 예를 들어 1, 3월에는 리프팅 레이저, 그리고 보톡스와 리쥬란이나 엑소좀, 그리고 콜라겐 자가 형성 주사 등의 스킨 부스터는 적어도 3개월이 넘지 않게 계속 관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하반기 7월에서 9월 사이에 리프팅 레이저를 한 번 더 합니다. 실 리프팅의 경우는 리프팅 관리를 레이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카메라 모니터링을 했을 때 탄력이 유지가 잘 안 되는 경우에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실루엣 소프트는 유지기간이 18개월로 유지가 되고, 그리고 실을 넣은 부위에 강력한 콜라겐 기둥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자주 하지는 않고요. 보통 활동을 마치고 휴식기에 많이 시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엄청 많은 시술은 아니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연간 스케줄을 짜서 규칙적으로 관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인분들이나 학생분들도 스케줄에 맞춰서 이런 시술들을 배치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도 실제 몇 분의 여배우분들이 다녀가시고 지금까지도 제가 3년 넘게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를 찾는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배우들마다 피부 타입도 다르고 고민인 부분도 솔직히 달라요. 그래서 그분들마다 세세하게 어떤 시술을 추가를 하고 이분은 어떤 시술을 빼드리고 이런 식으로 조금 세분화해서 각각 맞춰서 시술 스케줄을 짜드리거든요. 사실 공장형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그런 네트워크 병원들 많은데, 그런데 가면은 이제 개개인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시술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하는 거 먼저 추천하거나 그렇게 되는데, 개개인에 맞춰서 피부 타입도 다르고, 그리고 피부의 민감도도 다르고, 그다음에 색소 여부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른 시술을 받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잘못 시술을 받았다가는 좋은 리쥬란이라고 받았는데 얼굴에 알러지가 생긴다거나 얼굴 뒤집어져 버린다거나 이런 경우도 허다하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상태로 꼭 맞춤 시술을 스케줄을 짜주고 관리를 해줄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을 하고 가시는 것도 제 생각에는 동안으로 가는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은 연예인분들이 절대 풀지 않는 시크릿 시술 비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